24-25 시즌 프리미어리그가 막을 내렸습니다. 마지막 라운드 레스터는 본머스를 상대로 2대0 패배를 기록하며 창단 141년 역사상 최저승점으로 리그를 마무리하게 되었는데요. 바디가 구단을 떠나고 나서 치르는 첫 경기이자 지난 3경기에서 2승 1패라는 좋은 성적을 기록했던 레스터였기에 팬들은 걱정과 동시에 기대를 품고 경기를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레스터는 단 한 번의 유효 슈팅도 기록하지 못하면서 처참히 무너져 내리는 경기력을 보여주고 말았죠. 사실 이미 강등이 확정된 마당에 경기 결과가 어떻게 되든 크게 중요한 것은 아니긴 한데요. 지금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반니스텔루이가 다음 시즌에도 레스터의 감독직을 이어가게 될지 그 여부에 대한 것이겠죠. 지난 몇 주간 반니스텔루이는 인터뷰를 통해 미래에 대해 구단 보드진과 아직 어떠한 대화도 나누지 못했다는 점을 지속적으로 언급하며 자신의 거취에 대해 불분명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미래에 대한 비교적 낙관적인 스탠스를 유지해왔기에 팬들은 반니스텔루이가 좋든 싫든 어쩌면 다음 시즌에도 그와 함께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죠. 하지만 이번 경기가 끝나고 진행된 인터뷰에선 반니스텔루이는 지금까지와는 사뭇 다른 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경기 직후 반니스텔루이는 나는 보드진과의 대화를 통해 서로의 생각이 일치하는지 확인해야 한다고 지난 몇 달간 계속해서 말해왔다. 앞으로도 나와 함께 하든 함께하지 않든 일단 대화가 먼저 이루어져야 한다. 구단에 있어서도 감독과의 대화는 매우 중요한 것이며 이는 빠를수록 좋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그 어떠한 대화도 이루어지지 않았다. 나는 대화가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그 어떠한 계획도 세울 수 없고 미래에 대해 이야기할 수 없다. 라는 인터뷰를 남기며 구단 보드진의 태도에 답답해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반니스텔루이의 혼란스러운 상황은 팬들에게까지 전염되어 이제는 팬들도 대체 구단이 왜 이렇게 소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건지 도통 알 수가 없는 어지러운 상황이 되어버렸죠. 그리고 그러던 와중 데일리 메일, 텔레그래프, 풋볼 인사이더와 같은 다양한 매체들로부터 하나의 일관된 이적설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레스터의 다음 감독은 러셀 마틴이 될 것이라는 건데요. 이 소식을 전한 언론사들 중 텔레그래프를 제외하면 죄다 공신력이 낮은 수준의 언론사들이긴 하지만 일단 다양한 매체들에서 같은 소식이 흘러나온다는 것, 그리고 어느 정도 공신력이 있는 수준의 언론사에서도 이 소식을 다루고 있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마냥 무시하고 넘길 이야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텔레그래프 쪽 기사를 보면 반니스텔루이가 경질될 시 러셀 마틴은 레스터의 유력한 감독 후보가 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
뭐 별 내용이 없는데요. 이어서 풋볼 인사이더 웨인 베이시의 독점 기사를 보면 레스터가 반니스텔루이를 경질하기로 결정했고 며칠 내로 러셀 마틴이 차기 감독으로 발표될 예정이다 라고 합니다. 뭐 애초에 풋볼 인사이더라는 언론사 자체가 공신력이 그다지 높은 편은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꽤나 강력하고 단호한 태도를 보여주고 있다는 점은 흥미로운데요. 뭐 결국엔 이러니 저러니 해도 오피셜이 나오기 전까지는 이 모든 것들이 그저 가십거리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 기사들을 맹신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만, 일단 레스터의 분위기가 현재 이런 느낌으로 흘러가고 있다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중요한 건 이 러셀 마틴이라는 사람이 대체 누구인가 겠죠. 지난 시즌 레스터 경기를 챙겨보신 분들이라면 누구보다도 마틴에 대해 잘 아실 것 같은데요. 러셀 마틴은 지지난 여름 이적 시장에서 강등된 사우스햄튼에 합류해 구단을 한 시즌 만에 승격으로 이끈 나름대로 업적을 가지고 있는 감독입니다. 다만 그렇게 승격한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선 16경기 1승 2무 13패를 기록하며 반 시즌 만에 감독직에서 잘리는 불상사를 겪게 되었죠. 일단 이 점들만 놓고 봐도 레스터 팬 입장에선 눈살이 찌푸려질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프리미어리그에서 최악의 성적을 기록하며 사우스햄튼을 구단 역대 최소 승점으로 이끌었던 감독을 굳이 반니스텔루이에게 위약금까지 줘가면서 선임해야 하는 타당한 이유를 찾을래야 찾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제가 반니스텔루이 맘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반니스텔루이는 본인 사단도 없이 선수단 보강에 대한 지원도 일절 없이 시즌 도중에 레스터에 합류해서 꽤나 괜찮은 경기력을, 아니 1부 리그에서도 어느 정도 통하는 전술과 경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다만 수비 전술의 디테일과 이해가 가지 않는 선수단 기용 문제가 발목을 잡긴 했지만요. 그런데 러셀 마틴은 뭐죠? 본인 사단 그대로 들고 본인의 전술이 이미 다 입혀져 있는 팀에다가 여름 이적 시장에서 본인이 원하는 자원들 싹 다 지원받고 시즌을 치렀는데 1승 2무 13패를 기록하는 최악의 결과를 낳으며 불명예스러운 퇴장을 하고 말았습니다. 반니스텔루이가 맹목적으로 수비적인 전술만을 고집하는 것도 아니고 이 정도 수준이면 챔피언십에서도 꽤나 경쟁력 있는 감독일 것 같은데 굳이 굳이 재정이 어려운 상황에 또 위약금을 지출하며 새로운 감독을 찾는데 그게 러셀 마틴이다? 도저히 납득이 가지 않는 상황인 거죠. 반니스텔루이를 무조건적으로 지지하자는 게 아닙니다. 다만 반니스텔루이를 경질하고 애매한 감독을 데려올 거라면 그냥 닥치고 반니스텔루이를 계속 쓰는 게 베스트일 것 같단 거죠. 하지만 여러 축구 언론사들이 하나같이 러셀 마틴의 레스터행을 다루고 있다는 점, 그리고 반니스텔루이의 거취에 대한 결정이 계속해서 늦어지고 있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여론은 반니스텔루이를 경질하는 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그렇다면 정말로 반니스텔루이를 경질할 거라면 제발 이도 저도 아닌 애매한 선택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제발 이 개같은 보드진들이 구단을 위해 단 한 번만이라도 최선의 선택을 해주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